바다 이야기를 담습니다. SEA EO.
아, 안녕하세요. SEA EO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걸 쓰면 앞 오늘은 이제 제가 어제 게시물을 올렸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다음 편이 기대된다. 물론 이제 뭐 아는 분이 대부분 다셨지만 오늘은 양식장 새우 가격이 무너지는 이유, 사실 무슨 새우라고 국한하기보다는 양식장뿐만 아니라 수산물 대부분이 그렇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유통구조를 보면 두 가지로 나눠요. 개통, 출하, 비개통, 출하. 이제 개통 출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협을 거쳐 출하를 한 경우 수산업 협동조합이죠. 근데 새우는 이 비개통 출하에 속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유통구조를 보았을 때 보면은 생산자가 있어요. 제일 바보 호, 그 다음에 중간업자, 유통업자죠. 그 다음에 낙가상, 그 다음에 소매업을 하시는 분들, 이렇게 구조가 네 개 정도로 나뉩니다. 뭐 물론 제가 유통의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대략 이렇게 나가는 것 같은 구조인 것 같아요. 그러면 생산자한테 만 오천 원에 떼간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소매업은 대부분 이만 오천 원 선에서 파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물론 뭐 삼만 원에 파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저는 봤을 때 대부분 소매로 사시는 분들이 이만 오천 원. 이 중간에 만 오천 원짜리가 이만 오천 원에 되려면 만 원이잖아요. 근데 또 그것도 아니야. 이 새우 같은 경우에는 로스라는 게 있어요. 이 활어를 가져가기 때문에 로스라고 해서 아 이거 십 퍼센트는 대부분 죽는다, 그러니까 십 퍼센트를 더 얹어서 줘라 라는 말도 안 되는, 새우 업계도 마찬가지고 이 유통업자들이 만들어 놨어요. 로스를 십 퍼센트를 줘버리면 만 삼천오백 원에 가져가는 거예요. 그럼 이 만 삼천오백 원에 가져가 버리면 차익이 얘네들은 만 천오백 원이. 근데 제가 아는 중간업자들은 대부분 야 나 천 원대기에 천 원 떼어가지고 팔아서 돈 버는 거야. 근데 막 건물주 향후에 없어져야 될 사람들, 유통구조를 축소를 해야 되니까. 그러면 이 로스를 줘버리니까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바뀌는 거죠. 그러면 어저께 제가 설명드렸던 가격하고 또 다른 양상을 띠게 된다. 그리고 또 소매업뿐만 아니라 이제 뭐 새우 가게를 하시는 분들, 얘네들이 직접 만 오천 원에 떼가면 오만 원에 팔면 얼마나 삼만 오천 원에 차익이 발생하죠. 그러면 몇 배야? 우리는 어저께 뭐라고 했죠? 오천 원의 수익률을 보고 간다 라고 했는데 일곱 배 법니다. 그리고 중간업자가 못해도 두 배. 우리는 어가들은 피땀 흘려서 햇볕에 막 다 타가지고 시커멓게 막 육 개월 동안 죽어라 막 쉬는 날도 없이 힘들게 해서 오천 원 버는데, 얘네들은 활어차, 활어차 끌고 와가지고 딱 한 달, 한 달 만에 만 원을 가져가는 거예요. 물론 이게 자기들이 중간에 무슨 낙하산하고 뭐를 왔다 갔다 하는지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의 뭔가가 왔다 갔다 한다라는 무언의 무언가가 있어요. 그리고 이 양반들도 마찬가지예요. 삼만 오천 원의 차익, 뭐 가게를 유지하고 뭐 직원을 쓰더라도 그래도 이 정도의 차익을 얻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실상 제일 바보 같은 게 요겁니다. 요거 생산자. 얘가 가격을 다 흐려요. 얘네들은 그냥 눈 뜨고 그냥 상황만 이렇게 관전하다가 관망하다가 그냥 좋은 가격이 다 후드러 틀어가면 돼요. 왜 그러냐면 생산자들은 할아버지들이 많아요. 그러면 돌아봅시다. 우리들의 할아버지 생각을 해보면 걱정이 많아요. 그리고 왕년에 나 이런 사람이야 자랑하는 거 좋아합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걱정이 많아. 아, 내 새우 한 인자막 사십 미까지 왔는데 이거를 빨리빨리 팔아야, 왜냐면 수온이 십오 도 이하로 떨어졌을 때 새우들은 폐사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구월에서 십일월 사이에 무조건 다 팔아야 돼. 근데 이, 이 기간 계속 흘러. 근데 유통업자들 급하게 없거든. 왜냐, 새우는 어차피 가을에만 먹어. 좀 더 찬바람이 불 때까지 기다린단 말이야. 근데 할아버지들은 아, 이거 빨리 팔아야 돼. 물론 할아버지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모든 양식업자들 다 이걸 팔아야 되는데 내가 아는 유통업자한테 전화를 해. 아, 여보시오, 아따 나 새우 이제 한 사십 미 됐는데 뭐 언제 가져갈 거요? 아따 내가 한 천 원이라도 싸게 줄라니까 어? 물차 우리한테 대서 이렇게 해서 전화를 해요. 근데 유통업자들은 얘네들은 의자에 딱 앉아있어. 전화 맨날 와. 수백 통씩 맨날 와. 어, 여보세요, 나 C 사장인데, 어? 이 사장인데, 오 사장인데, 나 새우 이 정도 컸네. 얼른 가져가시오. 내가 싸게 줄란게. 얼른 얼른 와. 로스도 많이 줄게. 로스도. 로스 이거 지금 십 퍼센트 넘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가격은 뭐 만 팔천 원 이런데 로스를 한 삼십 퍼센트 주고 그런 쓰잘데기 없는 걸 왜 본인들이 만드냐고. 잠시 지울게요. 갑자기 수산물 유통업자한테는 수산 뷔페가 되는 거야. 골라 먹을 수 있다. 보고 있다가 어? 여기가 오백 원 싸네? 어? 여기가 천 원 싸네? 가. 거기로 가. 물차 또 끌고 가죠. 근데 우리나라 보면 대부분 연안에 이렇게 양식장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여기 사장님하고 여기 사장님이 달라. 그러면 이제 물차가 와. 물차가 A, A를 갔어. 이제 B가 여기를 봐. 어? 맞다, 나도 새우 빼야 되는데 벌써 A 새우 빼네. 그러면은 이제 대부분 여기 두 개 양식장이 나가는 길이 같다고 치면 여기 이제 딱 대기를 해. B가 와. 얘는 빼는 거 보고 물차가 나갈 때 B가 딱 와서 앉아있어요. 그럼 불러. 어이, 뭐 SEA EO 양반, 너 지금 새우 저기 A동에서 빼더만 얼마에 빼? 저희 여기 만 오천 원에 빼고 있어요 라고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B 양식장 사장님이 아따 내가 천 원 싸게 해줄란 내일 우리한테 와서 하면은 두 번째 날에 물차가 여기로 붙습니다. 이 A 양식장이 B를 보죠. 어, 저기 뭐 어저께 나한테 왔던 사장인데 연락도 안 되고 갑자기 B로 가버렸네? 내 새우가 안 좋나? 하고 이제 A 사장님이 여기로 와요. 둘째 날에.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물차를 잡습니다. 아따 C 사장 왜 그래? 뭐 서운한 거 있어? 왜 왜? 내 새우에 문제 있는가? 라고 물어볼 거 아니에요. 그러면 물차는 어 이런 호구들 봤나? 아따 여기가 한 천 원 싸게 해주세요. 그래갖고 어쩔 수 없이 여기로 갔습니다 하면 얘가 또 가격을 낮춰요. 오백 원을 낮춰요. 또 아따 내가 거기서 오백 원 더 깎아줄란게 다음날 우리한테 오소 하면은 다음날 여기로 갑니다. 그러면 뷔페가 되는 거예요. 뷔페가 가격이 계속 뚝뚝 떨어지는 거야. 그래놓고 요게 저기 이제 오늘은 안 그래도 머리가 아팠는데 머리가 좀 아프네요. 아무튼 양식장 가격이 무너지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고요. 이제 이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오늘은 끝입니다. 감사합니다.